안녕하십니까. 예, Citi Ace 원, 시티에이스 원 오토바이 브레이크 라이닝을, 뒷브레이크 라이닝을 갈아보겠습니다. 라이닝 교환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십구 밀리미터 나사를 이렇게 타이어 축의 나사를 먼저 풀어 주시고요. 십구 밀리미터, 그 다음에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나사로, 스패너로 먼저 여기를 좀 풀어 주시고요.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와서 보이실라나? 십 밀리미터로 이렇게 풀어주시고, 됐어요.
오토바이도 고장났네.
이제 오토바이 고치고 있어.
근데 이 색깔을 또 딴 색깔을 그네. 저 색깔을. 오토바이가
브레이크 고치고 있어요.
이제 그런 식으로 이렇게
사가지고 왔어.
사갖고 와?
응, 아버지 오토바이 이거 부품 사갖고 왔어요. 이게 닳아가지고 브레이크가 안 들어.
음,
그래서 사갖고 왔어요. 새거 사왔어요.
그렇게고 안 잡힌 그거보다 이거 작네. 근데 그런 것보다 여기 잡으려고 어디 이제 신호등 있는데 서면 딱 안 잡히고 끈적끈적끈적 그냥
음, 똑같아요. 음, 그거랑 내가 오늘 고쳐드리려고.
자빠지려고 해갖고 그냥 나중에
많이, 많이 다, 닳았네요.
고기나 들어가.
많이 닳았어요. 이 정도인데, 예, 많이 닳았죠? 브레이크 라이닝이 많이 닳았어요. 그래서 새 걸로,
뭐 십 원짜리가 붙었네.
어디가?
그 밑에
십 원짜리가 아니에요. 십 원짜리로 보이십니까?
노래 요새 노란 십 원짜리가
우리 어머니 눈에는 이것이 십 원짜리로 보인답니다. 이것이 십 원짜리로 보인대요.
이거
자, 이거를 교환을 해주겠습니다.
내가
예, 갓이 있어야 돼요.
물까지 있어야 돼. 이렇게 맛있던.
갓이 있어야 맛있어요.
이거 몰랐어.
됐어. 이렇게 뺐습니다. 빼시고 스프링을 뺀 다음에 스프링을 이렇게 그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됐어. 다시 청소를 좀 하시고, 음, 사포를 이렇게 사포를 가지고 사포를 가지고 조금 이렇게 벗겨주면 청소해 주시고, 그 다음에 라이닝을 이렇게 라이닝을 꼽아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됐습니다. 라이닝을 이렇게 자리에 잡아 주시고 이렇게 하시고 사이에다가 넣으시고 타이어를 좀 들면 들어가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흔들면 들어갑니다. 됐습니다. 반대편 나사를 먼저 보여드려야지. 이렇게 이렇게 나왔죠? 그럼 여기 반대편 나사 십구 밀리미터를 십구 밀리미터 이렇게 먼저 체결해 십구 밀리미터를 먼저 체결해 놓으시고, 어느 정도 이렇게 체결해 놓으시고, 잡아준 다음에 반대편으로 또 와서 까마귀들이, 저놈 까마귀들이 까마귀들이 시도 때도 없이 저렇게 울어제끼니. 자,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이 정도 적당히 이 정도로 됐어. 그 다음에 타이어를 조정을 해주시고 체인이.